안녕, 바비언니예요. 여러분, 혹시 저 기다리셨나요? 저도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블랙 컬러 젤로 풀발색 해주었어요. 아이 메이크업의 팁을 이용해서 아주 소량의 골드 파우더를 블랙 컬러 위에 문질문질. 더스트 브러쉬로 잔여물을 털어내주세요. 탑젤로 미러 파우더를 코팅시켜 주시고요. 자, 이제 parts를 골라볼까요? 자스민 공주의 컬러는 누가 봐도 mint and gold잖아요. 그래서 골드 프레임의 주얼리 parts들을 골라봤어요. Clear 젤로 parts를 고정하려고 전체적으로 발라주었고요. 각자 단독 사용으로도 충분히 메인이 될 수 있는 두 종류의 parts를 조합해서 새로운 parts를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변신하는지 지켜봐 주세요. 제가 정말 애정하는 아이템인데요. 바로 사각 프레임의 알스톤, 감초 같은 존재?
뭔가 밋밋하고 아쉬울 때 또는 조금 부족해 보일 때 요 녀석 하나면 해결되더라고요. 와, 부의 상징 골드로 베이스 컬러를 하고 그 위에 골드 프레임의 parts까지 함께하니 bling함이 극대화됐어요. 자, 이제 parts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top gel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가끔 too much함이 끌리는 날이 있거든요. 혹시 여러분들도 그런 날이 있으시다면 자스민처럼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다음 주에 올라가는 알라딘 네일 2탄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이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안녕.